내가 우리 DGB 금융지주 주식을 좀 살까 하는데 자네가 주식 재테크 전문가라며?
아, <laughs> 전문가라뇨. 과찬이십니다. 음. 뭐 일단 우리 그룹 주식 선택은 좋은 선택이십니다.
음.
<laughs> 부장님이 이 회사에 계시니 앞으로 성장할 일밖에 없지 않겠습니까?
<laughs> 이 자네가 뭘 줄 알아. <laughs> 어, 일로 와봐. 아니, 사실 이 부장회의나 이 경영진 자료를 이렇게 살펴보면 말이야, 이 굵직굵직한 이런 정보들을 쉽게 알 수 있겠더라고. 이런 내부 정보만 이 잘 써먹으면 회사 주식으로 돈 꽤나 벌 텐데. 아, 이보다 더 확실한 재테크 방법이 어디 있겠나?
<laughs> 부장님 말씀이 백 번 천 번 옳습니다. 다만 부장님, 업무상 지위와 내부 정보를 이용하여 투기적 목적으로 투자해서는 절대 안 돼요. 관계 법령과 내부 통제 규정에서 정하는 요건을 충족시켜야 거래가 가능하다는 거 다 아시죠?
누가 몰라?
아니, 부장님, 내부 정보로 이용한 불공정 거래를 하지 말라는 거지 건전한 투자 행위를 막는 건 아니니 침착하세요. 상세 내용은 내규를 참고하세요.
<laughs> 아, 그래. 이건 건전한 투자지.
맞습니다.
내가 크게 먹으면 한턱 제대로 쏠게. 소고기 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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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절차 준수 필수인 거 아시죠?
아, 그럼. 그걸 누가 몰라.